어, 어쨌든 음, 주기자였습니다.
가방 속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네, 좋습니다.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하고 있는 유휘선입니다.
이 옷을 저에게 한번 팔아봐 주실 수 있을까요?
안 그래도 어제 팔고 왔는데 단추 이런 포인트도 살아있고 우아하면서 <laughs> 엘레강스한 무드 낼 수 있으니까 이번 추석 때 많이들 입고 여행 가셨으면 좋겠다.
오늘 메이크업의 컨셉
사람 홀리는 구미호?
이런 느낌. <laughs> 주현영님 말투가 돼가는 것 같아요.
약간 닮았다라는 얘기 듣기는 해요.
오. 주현영님 성대모사 하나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어쨌든 음, 주기자였습니다.
그럼 이제 가방 속에 있는 물건 하나씩 소개 부탁드려요.
쿠론 사십 이게 고급스러워 보이고 편하다?
장점은요?
아, 근데 이게 지금 또 할인이 들어가고 있어서.
저한테 판매를 하는 그런 느낌. <laughs> 여기서 나오신 분은 아니시죠?
<laughs> 아, 네. 내돈내산. 샬랑드 파리 쿠션 드 루나. 밀착력도 되게 좋고 유지력이 좋긴 하더라고요. 편의점에서 삼천 원 제 필수템입니다. 클리오 공일 번 로지핑크 에뛰드 틴트 뽀용뽀용해 <laughs> 보이는 입술 느낌이 나서 추천드릴게요. 투쿨포스쿨 공삼 번 아이씨 네다섯 번 구매한 템이에요. 프라다 칠십오만 원 글린트 피치문.
너무 잘 드셨다.
안 떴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
예뻐요. 가방 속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?
도라에몽 가방? 네, 진짜 이것저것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라서.